슈룹 후속 작품인 티비엔 십 부작 토요일 드라마 환혼 시즌투의 일 회 예고 리뷰로 남겨진 미스터리 열 가지입니다. 어떤 핫했던 드라마를 리뷰하느라 미처 리뷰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던 드라마라서 많이 기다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도 계속 얘기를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먼저 시즌 원에 남겨진 미스터리입니다. 첫 번째, 무덕이 몸의 원래 주인인 진부연은 최씨와 진씨 집안의 술력을 모두 가지고 있는 강력한 신녀로서 낙수 무덕을 통제해왔는데 자기 친아버지까지 죽이는 이번 폭주는 왜 통제하지 못했나가 미스터리인데, 진무의 방울도 얼음돌의 힘으로 만들어져 통제할 수 없었기 때문일 수도 있고, 자연의 섭리, 하늘의 뜻에 따라 업보를 치르도록 내버려 뒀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장욱이 얼음돌의 힘을 흡수했을 때 얼음돌의 일부인 진부연이 장욱에게로 빠져나가서 무덕의 몸에 없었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낙수 무덕을 경천대호에서 꺼내는 여자 두 명은 누구일까가 미스터리인데, 무덕이 몸속에 있었던 진부연과 진설란을 드라마적으로 형상화한 것일 수도 있, 있겠지만, 진호경이 무덕이를 꼭 살려서 데려오라고 명령한 걸로 보면 진요원의 다른 신녀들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낙수의 본체 고윤정의 몸은 시즌 원 초기에 불태워졌는데 시즌투 예고편에 다시 나오는 것은 어떻게 된 걸까가 미스터리인데, 신녀의 옷을 입고 있는 것으로 보아 고윤정이 낙수가 아닌 진부연으로 나오는 것이거나, 뿌연 연기가 자욱하고 주변에 꽃이 피어있는 것들로 보아 불타다가 부활한 장욱처럼 역시 얼음돌의 힘에 의해 낙수 고윤정의 몸으로 부활한 것일 수도 있겠지만, 진호경이 무덕이 몸에서 낙수의 혼을 꺼낸 후 진요원에 있는 신비한 물건으로 낙수 고윤정의 몸을 부활시켜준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진무가 자신의 말을 따르게 하기 위해 소희의 몸에 넣었던 혈충이 서율의 몸에 들어갔음을 소희가 알리지 않고 진통제만 제공한 이유는 뭘까가 미스터리였는데, 자신의 신분과 상황 및 가짜 진부연 행사를 한 것 등 잘못한 일을 차마 밝히지, 밝히고 싶지 않아서일 듯합니다. 서율의 몸에 있는 혈충으로 인해 서율이 친구들을 배신할 수도 있겠네요. 다음은 일 회 예고에 남겨진 미스터리입니다. 다섯 번째, 예고편을 보니 기억을 잃은 낙수의 본체 고윤정을 장욱이 만나던데 절대 서로가 서로를 알아볼 수 없을 겁니다 라는 멘트가 들리는 걸로 보아 일부러 기억을 없앤 것일 수도 있고 어린 진부연처럼 물에 빠져 기억을 다 잃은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낙수가 죽은 줄 알고 흑화된 장욱이 낙수의 칼로 진무의 환혼인들을 모조리 제거하겠네요. 낙수의 본체 얼굴을 모르는 장욱은 음양옥으로 알아보게 될 것 같고요. 여섯 번째, 난 그때 죽었어야 합니다. 약속했던 단 한 사람도 지키지 못했는데 제가 뭘 지키겠습니까? 라고 자책하던 장욱은 기억을 잃은 낙수, 고윤정을 만난 후 달라지나 봅니다. 반드시 지키기 위해 저는 이 싸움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제 힘이 곧 명분이라면 여기선 단 한 놈도 살아선 못 나간다 라고 말하는 걸 보니. 일곱 번째, 낙수의 본래 얼굴과 마주한 서율은 내가 감당해야 될 일이 생겼어. 이번엔 내 몫이야 라고 하는데 서율의 마음이 커져가면서 장욱에 대한 관계도 달라질 것 같네요. 여덟 번째, 칼이 너의 슬픔과 미움과 분노임을 안다 라고 말하는 세자를 보니 세자가 장욱에 대해 적대적으로 바뀔 것 같네요. 하지만 결국 왠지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제목 환혼 이 빛과 그림자에서 빛은 제왕성 장욱이고 그림자는 낙수를 의미할 것 같죠?
열 번째, 과연 해피엔딩으로 될 수 있을까가 미스터리인데 뿌린 대로 거둔다, 얻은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다 라는 멘트들로 보아 각자가 인과응보로 대가를 치르면서 시즌투가 새드 엔딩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기다렸던 드라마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